It's GaRVAT time.
안녕하세요, 신사 숙녀 그 외 기타 등등 여러분, 가르바트입니다. 메르헨 포레스트에 돌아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자, 지난번 에피소드에서 저희는 이 게임이 호러 게임이란 걸 확인했고요. 자, 이제 재료를 다섯 개를 모아야 돼요. 새내기 약사의 뜻에 따라. 음, 오케이. 자, 우선 네, 도넛이네요. 도넛을 손에 넣었다. 오케이. 맛있는 음식? 분명히 저 나무 상자 안에 먹을 것이 있었던 것 같은데. 알았어, 이 미친 괴물아. 너 같은 놈. 잠깐만, 잠깐만 있어봐. 너는 그러면은 이런 여자애가 이렇게 할아버지랑 같이, 같이 사는 이, 이 집에 바로 옆에서 계속해서 여기다 뿌리를 박고 있으면서 우리를 계속 지켜본단 말이지. 너 그런, 그거 잡혀가는 거야, 너. 그거 잡혀가, 그거. 자, 강을 건널 수 없죠? 자, 여기는 도대체가 이 미친 스토커들이 가득 찬 이 도대체 이 동네 뭐하는 동네입니까? 할아버지 왜 이런 데다 집을 지었죠? 야, 이 자식아, 도넛 처먹어. 지나가도 좋아. 잘 들어, 너. 너 내 말 잘 들어. 널 죽여버릴 수 있어. 널 고통스럽게 할 수 있어. 네가 태어난 걸 후회하게 만들 수도 있어. 그러니까 내 인내심을 시험하지 마라. 내가 준 먹다 남은 도넛은 내 마지막 자비인 줄 알아. 다음에 또 길막기만 해봐라. 안녕? 나 이름은 세풀. 취미는 소문내기. 바위 아래 축축한 인간이 살고 있어. 잠깐만, 그럼 이거 인간이야? 바위 아저씨란 게 인간이었어? 그럼 뭐야? 인간이 바위 밑에 살면서 우리 집 옆에서 호시탐탐 기회를 노리는 그런... 하... 오케이, 좋아. 자, 갑시다. 어, 어, 뭐야? 어! 어? 화면 전환을 이런 식으로 하나요, 이 게임은? 자, 둘러봅시다. 안녕! 이건 나무 판자인데 다리가 부러진 것 같아. 어떻게 고친지 모르겠어. 아마도 다리를 갖다가 여기, 여기다 얹어가지고 지나가는 모양인 것 같은데? 어디 봐.
얘 뭔데? 발판이야? 아, 다리가 부서진 거네요. 안녕 펭귄. 너, 너, 너 여기 이 지방에 사는 펭귄 맞아? 저편에 앉는 저 소녀 계속 날 지켜보고 있어. 나에게 날개가 있다면 지금 당장이라도 날아가겠습니다. 너 사실 날개 있어. 못 나는 것뿐이지. 넌 날 수 없어 영원히. 네 생물학적, 생물학적 한계 때문에 넌 날 수가 없어. 넌 절대로 못 날아. 넌 이 우주가 끝날 때까지 날 수 없어. 왜냐? 네가 진화하던 말던 간에 어? 넌 그 전에 수명 다해서 죽을 거거든. 안녕? 어이 메룬, 오늘은 어디로 가볼 거니? 약의 재료를 모을 거예요. 안타깝게도 나에겐 재료로 쓸만한 게 없는 것 같구나. 하지만 학자씨가 조금 흥미로운 물건을 가지고 있지. 숲의 기후. 일 년 내내 비교적 온난한 곳입니다. 정말 좋은, 좋은 정보야. 자, 계속 둘러봅시다. 전부 저쪽이면 방향을 모르겠잖아. 이것은 게임의 팁과 아무 관련이 없는 위험한 버섯입니다. 이것을 먹으면 모든 세이브 데이터가 소멸, 모든 진행 상태를 재설정합니다. 모든 것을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고 싶은 사람 이외엔 절대로 먹지 마세요. 매우 위험합니다. 안 먹어. 감기에 걸렸어요. 좀 쉬고 싶네요. 비켜. 알았으니까 비키라고. 안 비키냐? 너가 감기에 걸렸다고 지금 나한테 말한 게 뭐, 뭔지 알 것 같아. 내가 여기서 이, 내가 저기에 있는 저놈한테 왠지 협박을 하니까 너도 겁이, 겁을 먹어가지고 그냥 나는 아프다, 하지만 너의 길을 막겠다, 그런 식으로 하는 거겠지. 잘 들어. 나는 아프고 말고 그런 거 신경 안 쓰는 사람이야. 널 죽여버리고 싶으면 그럴 거야. 알았지? 그러, 그러니까 당장 길 비켜. 내가 무기를 들고 와서 니, 니가 감기보다 더 끔찍한 고통을 겪기 전에. 자, 집에 가서 다람쥐를 처먹일 걸 찾아야겠죠? 넌 뭐야? 나는 뱀! 지금은 이런 곳에 버티고 앉아있는 일을 맡고 있지만 언젠간 도시에 나가 자신만의 가게를 갖는 것이 꿈입니다. 이래보다 학생 때 제법 놀던 놈입니다. 응, 알았으니까 비켜. 난 너보고 여기 왜 이, 도대체 이 생태계 놈들을 길 막는 걸 왜 이렇게 좋아하는데? 그렇게 돈을 내고 얻은 경험이 미래에 당신에게 무엇을 줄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지금 여기서 비키고 싶은 생각이 없다는 겁니다. 자, 무기들, 무기 찾읍시다. 무기. 할아버지한테서 무기 찾아서 죽여버립시다. 저놈은 죽어야 돼. 어우, 이 화면 전환 되게 어렵네. 자, 그러면 할아버지한테 약이 될 만한 걸 찾아볼까요? 야, 할배. 틀딱딱. 어이, 틀딱. 틀딱! 됐어요. 오케이. 자, 여기 뭐가 있겠죠? 초보자용이야. 가벼운 병도 금세 회복. 가져가자. 오케이. 이걸, 아, 오케이. 그러면 아까 전에 감기 걸린 놈을 이렇게 아까 전에 감기 걸린 놈한테 갑시다. 어이. 쳐먹어. 길 비켜. 꺼져. 다신 내 눈앞에 나타나지 마. 안녕 토끼. 당근을 가져가고 싶은 건가요? 마음대로 뜨는 걸로 가져가도록 하, 하세요. 하지만 비장의 당근은 줄 수 없어요. 마음대로 가져가라 해놓고 비장의 당근은 못 가져간다 했지. 너, 너 잘 들어. 너 잘 들어. 내가 더 포레스트에서 가장 좋아했던 고기 중에 하나가 토끼 고기야. 그 다음에 그 다음이 그 다음이 인육이야. 인간 고기 다음 인간 고기보다 널 더 좋아했어. 무슨 뜻인지 알겠지? 그러니까 닥치고 있으라. 비장의 당근 내놔. 뭐야? 되도록 작은 걸 왜 골라? 왜 골라? 제일 큰 거. 제일 큰 거 갖고 가자고. 아이씨. 야. 다리가 부서지다니 강물을 퍼내고. 야, 너는 너, 너 학자. 너는 학자야. 잘 들어. 잘 들어, 이 쓰레기야. 넌 학자야. 너는 학자라고. 여기 강물을 퍼내가지고 길을 건너겠다는 생각을 한 거야, 넌 지금? 학자가? 너는 적어도 예를 들어서 학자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을 정도면은 대학교에서 어? 대학원 석사, 박사 학위 졸업해가지고 그러고 있는, 그러고 학자 노릇을 하고 있는 사람일 텐데 넌 지금 저기 다리가 부서졌다고 해가지고 강물 퍼가지고 바, 그 반대편으로 지나가겠다고? 어? 진심으로 그 말 하고 있는 거야? 아니면 너가 무슨 정신이 헷가닥 해가지고. 관둬, 씨. 비켜. 오케이. 너 내가 무기가 있었으면 널 죽여버리고 전리품으로 그 강물 퍼내는 양동이를 갖고 갔을 거야. 야, 쟤도 학자라고. 쟤가 학자야? 자, 어떡하죠 이제? 지나갈 길이 없었는데. 쟤 저기 보물상자가 이, 있는 게 중요할 텐데. 씨. 아, 다섯 개 된 거야? 어, 한번 봅시다.
아, 지난번에 모았던 재료를 갖다가 더 넣을 수 있다는 거네요. 네. 아, 뭐야. 그냥 세 개만 모으면 되는 거였어? 무슨 약이야? 꿈꾸는 약. 최근 소문난 약사. 아하. 오케이. 수고하셨습니다. 방랑의 연인 와타리교토리 긴가입니다. 중급편 클리어 축하드립니다. 게임의 룰은 제법 익숙해지셨나요? 다음은 드디어 상급편에 도전하는군요. 조금씩 난이도가 오르고 있습니다만 멋진 엔딩을 준비해두었으니 부디 포기하지 마시고 돌, 도전해주시길. 이게 다야? 에? 잠깐만 잠깐만 있어봐. 상급약에 도전하기 위해서는 네, 이 층에 가보래요. 네, 그럼 이 층에 갑시다. 어, 보자. 자, 여기에 이게 있죠? 자, 그럼 상급약을 힌트가 여기 있겠죠? 바람꽃이란 일부 상급 마법사에 의해 탄생한 비약이다. 그 효과는 세상의 이치를 뛰어넘은 효력을 발휘한다고 전해진다. 아래 두 가지를 주의한다. 먼저 많은 재료를 준비해둘 것. 열 종류 이상. 부적합한 재료를 섞지 않을 것. 어, 이거 의외로 난이도가 높은 게임인가요? 제약사 버전 다크소울이야? 해봅시다 그래도. 자, 갑시다. 어이, 안녕 메룬. 자, 퀴즈 갑시다. 오늘도 퀴즈 타임. 오늘도 죽음의 퀴즈. 로마 황제가 좋아했던 것으로 제왕버섯이라고도 불렸던 이 버섯은 트리플이 아닌가요? 네, 양송이. 아, 트러플 맞잖아. 다시 다시. 자, 갑시다. 버섯은 왜 그런 형태로 자라날까?
포자를 멀리 퍼뜨리기 이거 아닌가? 그렇지. 다음 문제. 버섯은 암수가 없단, 이거, 이건 풀었던 거고요. 똑같은 문제가 나오면 정말 이제 다행인 거네요. 표고버섯의 학명은 이거, 이거, 이거네요. 지난번에 제가 머쉬룸으로 했잖아요. 더불업 할까요? 그냥 할, 할게 그래? 마리사. 독버섯은 광대버섯. 서비스 문제입니다. 가, 당신이 가장 좋아하는 음식은 무엇인가요? 버섯, 버섯, 버섯. 음, 되게 철학적인 문제네요. 왜냐하면 이제 버섯이라는 게, 어, 저는, 저는 버섯을 그렇게 안 좋아해요. 정확히 말하면은 이제 제가 먹는 버섯은 팽이버섯 종류를 거의 먹고, 이제 팽이버섯은 좋아해요. 근데 나머지 버섯들은 그렇게 먹는 사람이 아니거든요. 그런데 이제 버섯과 버섯과 버섯 셋 중에 고르라면 굉장히 이제 어려워지네요. 그러면 음, 버섯으로 할게요. 에이투의 버섯. 황금버섯을 얻었다. 헬모드 할까요? 네, 헬모드 합시다. 재료를 많이 모아야 되니까. 자, 동충하초. 오, 헬모드 되니까 이제, 오. 네, 좋아요. 다크소울. 다크소울 메르헨 포레스트 에디션. 저 다 맞출 수 있어요. 자루 등을 넣은 배지에 종균을 옮겨 심어 버섯을 키워내는 방법을 무엇이라는가? 전 똑똑해서 맞춘 거예요. 찍은 거 아닙니다. 지금은 사라진 게임회사 데이터 이스트의 버섯과 얽힌 놀라운 이야기는 이건가? 뭐야? 뭐야, 처음부터 해야 돼? 금방 돌아올게요. 다 맞추고. 뭐야, 잠깐만. 라스트 오브 어스에서 남자 주인공의 이름은? 다 맞추고 올 수 있습니다, 이거.
전부 바쳤습니다. 당신 정체가 뭐죠? 네 인생의 끝장을 불러올 사람이다. 이 쓰레기 같은 버섯아. 버섯 괴물 같으니. 너 하반신은 있냐? 하반신이 그 버섯인 건 아니지? 영원 버섯을 받았다. 자, 일단 더 둘러보죠. 네. 네, 이제 하나하나 다, 다 둘러. 이 숲의 강에는 주인이 살고 있다나봐. 날카로운 이빨을 갖췄대. <clears throat> 저 이름은 팽타입니다. 잘생긴 것도 아니고 근육도 없어요. 마스터, 오늘도 한 수 가르쳐. 현재 제 상태를 알려드립니다. 팔 근력은 스푼도 못 들 정도입니다. 다리 근력은 하이디가 격려해줄 정도입니다. 마스터, 어디를 단련할까요? 팔. 팽타가 유적 근처에서 트레이닝을 개시했다. 네, 그럼 단련하는 동안 저는 이제 또 재료를 찾아야겠죠? 저, 그것은 꿈꾸는 약! 저에게 주세요. 그걸 마시면 고향에 돌아간 것 같은 느낌일 거야. 응? 응, 주자! 처먹고 죽어버려. 어때? 네, 죽어버렸네요. 아, Negative material이라면 블랙펄이겠지. 그것 말고도 잔뜩 있었던 것 같은데 뭐였더라? Negative material은 고도의 조합에는 어울리지 않지만 요리 재료로선 다른 것들과 비교되지도 않을 정도로 뛰어난다. 요리에 정통한 사람이라면 누구라도 무척 갖고 싶어 할 거야. 어디든 쓸모있는 만능 물질이라는 건 없다는 것이지. 적재적소가 있다는 거야. 요리에 대해 잘 아는 사람? 뱀 아니었냐? 뱀? 뱀이 요리에 대해 잘 알지 않니? 그걸 저에게 주시면 안 될까요?
뱀에게 꿈꾸는 약을 빼앗기고 말았다. 나는 황금빛 뱀이다. 뱀이 이상해졌어. 자, 물을 잔뜩 부어버리면 될 거래요. 자, 양동이 내놔. 드디어 양동이를 쓸 시간이 왔구나. 내놔. 학자 쓰레기야. 쓰레기 같은 이 학자야. 이 양동이로 네 뚝배기 깨버리면 정말 좋을 것 같지 않니? 자, 일단 여기서 물을 기릅시다. 물을 어디서 기르죠? 물을 기르... 아, 거기서 물을 기릅시다. 오케이. 여기서 물을 기르면 되잖아요.